이제 정치적 외풍과 여론의 압력에도 오직 헌법과 양심에 따른 재판을 할 것이란 재판부에 대한 믿음이 더는 의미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며 향후 재판은 재판부의 뜻에 맡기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도 박근혜 대통령은 앞으로 더 어렵고 힘든 과정을 겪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포기하진 않겠다며 저를 믿고 지지해주는 분들이 있고 언젠가는 반드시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 믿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동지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길 가다가 오다 가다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들여다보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구속이 연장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6개월이라는 기본 인권 구금 기간인 6개월을 넘겨서 또다시 이렇게 추가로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것은 불법입니다. 왜냐? 형사소송법상, 형법상 부득이한 경우에 구속 상태로 재판을 2달 받을 수 있고 그 구속기간을 2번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동안 구금을 하면서 재판을 할 수 있고 6개월 기간 안에 재판을 끝내라는 최소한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살인자들에게도 인권이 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법 규정입니다. 그런데 저 법관이 또다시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면서 구속을 허락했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2달 연장하고 또다시 2달을 연장하고 또다시 2달을 연장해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판사가 법을 몰라서 이렇게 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썩어서 돈을 많이 뒤에서 받아 처먹고 이런 짓을 했다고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판사가 두렵기 때문에 이런 짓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목숨을 위협하거나 가족들의 비리를 공개하겠다거나 아니면 무언가 압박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 결정을 내리는 전날 청와대에 과거 김일성 주체사상에 빠져서 반역질하던 그 비서실장이라는 놈이 나와서 또다시 세월호 30분 운운하면서 이를 갈며 눈을 부라리면서 기자회견을 하지 않았습니까? 도대체 박근혜 대통령이 지 애비를 죽였습니까? 지 애미를 죽였습니까? 어쩌면 그런 처참하고 잔혹한 그런 눈빛과 그런 태도로 그렇게 이를 갈면서 저주스럽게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 꼴을 보고 그 주변에 그 많은 반역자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고 주체사상에 빠져서 보안법 위반으로 감옥을 들락날락하던 놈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국정의 안방을 차지하고 앉아서 계속 정치 보복과 과거 파헤치기에 몰두하면서 모든 자기들의 동조하지 않는 세력은 적폐라면서 지금 대한민국을 갈라놓고 분열시키고 전쟁의 위기로 몰아세우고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판사는 위협을 받고 있을 겁니다. 자기가 법을 알지만 법대로 할 수가 없는 이 폭력적인 이 공포사회가 지금 대한민국의 사회입니다. 저는 김정숙, 저 청와대 안방에 있는 여자가 옷값 너무 쓴다! 인터넷에 넉 달 동안 5억 원의 옷값을 썼다고 돌아다니는 걸 보고 그렇게 하지 말아라! 글을 한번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글 올린 지 일주일이나 돼가지고 그 글을 퍼날르면서 대한민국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근데 바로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문재인 정권이 개성공단 문 닫았는데 저 북한 놈들이 우리가 남겨둔 그 재산을 자기들이 마음대로 갖다가 공장을 몰래 돌리고 있었다. 그리고 그 공장을 돌리는 전기를 대한민국이 몰래 공급했다. 이 얘기가 보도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 감정 자극하기 좋은 제 옛날 글을 퍼다가 그걸로 문제 삼아서 대한민국을 뒤집었습니다. 그랬는데 그거 터지니까 또다시 저에게 고소가 쏟아지고 죽이겠다는 협박이 쏟아지고 수많은 국민들이 저에게 와서 밤길을 조심해라.
혼자 다니지 마라. 경호원을 붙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걱정을 합니다. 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사회입니까? 저들이 박근혜 대통령, 현직 대통령에게 퍼부었던 그 숱한 조롱과 모욕과 저주와 그 잔혹한 악담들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탄핵 얘기가 나오면서 120여 가지의 거짓말과 그 말도 안 되는 그 악담들이 쏟아졌고 대한민국의 언론은 그걸 보도하고 그게 다 거짓으로 밝혀졌는데도 어느 한 언론사가 미안하다, 진실은 이거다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진실이 없고 대한민국은 지금 공포에 찌들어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태극기 들고 나오고 싶어도 내 가족이 해코지 당할까봐, 내 직장에 문제가 생길까봐 못합니다. 저 주변에 많은 분들이 가족 생각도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잘못된 걸 왜 모르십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 사회에 목소리 크고 악담을 퍼붓고 인터넷에서 저주를 퍼붓는 것이 무서워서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에 진실이 어떻게 있으며 인권이 어떻게 보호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태극기 들고 나오신 분들은 진실을 알고 용기를 내신 분들입니다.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연방제 통일하겠다는 저 친북 반란, 저 배신, 저 세력들을 응징하기 위해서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헌법 가치가 무너지겠다 하는 절실한 마음으로 나오신 분들입니다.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에 나와주십시오. 지금 우리들은 박사모도 아니고 친박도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저 북한 정권을 드러내기 위해서 애쓰다가 지금 거짓말 조작 선동으로 대통령직에서 끌어내려지고 죄가 하나도 밝혀지지 않았는데 감옥에서 목숨을 위협받고 있는 저 칠순이 다 된 연약한 우리의 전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살리는 것이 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었던 태블릿 PC는 가짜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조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대통령 당선되기 전에 선거 캠프에서 사용되었던 그 태블릿 PC를 검찰이 언론의 조작의 공범이 돼가지고 이것이 최순실 것이다 라고 우기다가 판사의 명령에 의해서 할 수 없이 과거에 지워진 파일까지 전부 포렌식 보고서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걸 보고 확신을 가진 실제 사용자가 나타나서 진실 선언을 했습니다. 태블릿 PC가 가짜였으면 그 태블릿 PC로 국정농단을 했다고 떠드던 그 자들이 속인 것 아닙니까? 우리 국민 모두가 속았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진실을 찾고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키는 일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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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 우리가 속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실은 저들이 민노총, 저 종북 집단 민노총 산하기관인 대한민국 모든 언론이 100% 저 탄핵 세력에 줄 서서 거짓 보도를 쏟아내고 국민의 눈과 귀를 막고 여전히 국민들은 대통령이 뭔가 잘못을 했을 거 아니냐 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러나 8개월을 탈탈 털어도 10원 한 장 부정한 돈 받은 기록이 없고 국정농단이라고 했던 PC는 가짜라는 게 판명이 됐고 수면 밑에 잠겼던 진실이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늘을 손바닥으로 가릴 수 없는 것처럼 진실을 우리가 영원히 묻어둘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게 박근혜 한 사람의 이 고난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망국의 위기에 처해 있다는 그 상징인 것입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제발 우리 모두 저 연방제 통일하겠다는 반역, 국가를 배신한 저 역적 세력들에게 당연히 당당히 응징하는 일에 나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부 일어서세요.